여기, 여기 영우가 뭐 써놨어. 영우가 자기 이름 써놨어. 성하고 이응하고 이응하고 이응밖에 못 썼어. 기억나. 영우 눈, 불 보던 우리 아이 눈. 당신이 내 생일날에 케이크 사와가지고 이 식탁에다 깔고 초에 불 붙였었잖아. 그때 영우가 불 처음 보는 거였는데 불을 막 엄청 신기한 사물 보듯 했잖아. 그래서 장난으로 그 두 돌도 안 된 애한테 영우야, 아빠 오늘 생일인데 뭐 해줄 거야? 라고 물었어. 그랬더니 영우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? 그 말도 못하는 애가 잠시 고민하더니 손뼉을 막 치더라고. 영우가 나한테 박수 쳐줬어. 태어났다고. 아, 이거 못 지울 것 같아.